다크소울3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여기로 데리고 와서 낙사시켜서 죽이는 방법도 있는데 그냥 잡을게요. 괜찮으니까. Hello 친구. 근데 데미지가 진짜 안 먹긴 한다. 이거 너무 안 먹는데? 에스트 한 번만. 와, 에스트 한 번으로 안 되네? <gasps> 데미지 개쎄. 이쪽으로 이쪽으로. 굴러 굴러. 오케이, 떨어졌죠? 로스릭의 높은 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역시 검이 있으니까 훨씬 편하네요. 만안경 얻을 수 있고요. 이게 뭐였지? 아, 성진. 기잡하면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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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일 수 있고. 저쪽에 적 하나 있죠. 헤비. 톳, 톳. 아, 씨. 아, 미안. 오, 뒤질 뻔했다. 오. 잘못 던졌네. 에스트 마시려고 그랬는데. 아, 뭐야. 아이씨, 굴렀을 때. 항상 굴렀는데 이래. 아씨. 좀. 오, 나 뒤질 뻔한 거 아님? 우와, 방금 좀 위험했다. 집 돌아가죠. 여기로 올라가면은 용 형님이 딱 나타나서 브레스 한번 싹 후려줄 겁니다. 아, 그럼 아름답게 전부 죽어주거든요. 못 가져가게. 이럴 땐 가볍게 그냥 때려주면 됩니다. 근데 데미지가 세서 조심하셔야 되고. 오케이. 자, 이 친구가 배트렉스. 자, 드디어 무기를 얻었죠. 이 무기 얻으려고 온 겁니다, 저는. 힘 늘려야 되는데 이거 양손으로 들리는 보정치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필요 없네. 여기로 가서 이 새끼 죽여주고, 아마 여기 이쪽에도 있을 텐데, 네, 똑같이 죽여버려주고요. 화염병. 기사 형씨는 그냥 귀찮으니까 죽여주죠.
이게 도끼다. 자, 가볍게 로스릭 기사의 장갑. 어디 보자. 저 용대가리 새끼를 아마 이쪽에 저기 있죠? 뭐야. 자, 두 번 때려주고. 그리고 이쪽 위로 올라가면 화투불 있어요. 이거 처음 했을 때 진짜 아직도 기억나는 게 이거 못 찾아가지고 더럽게 헤맸던 게 기억나네요.
블러들러스트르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들러들러 스트레스다님. 오케이, 한방 두 방입니다. 어우, 확실하게 쑤시네. 숨겨져 있는 템 있나? 없고요. 메일 브레이커. 무슨 템인지 모르겠는데 아마 단검이었던 것 같은데 확인했죠? 자, 가볍게 때려주고. 오씨! 좋아요, 좋아. 뿅! 이 작은 도마뱀 하면 강화 재료 같은 거 줍니다. 씨, 방패 공격을? 아이, 좀. 아이씨, 방패 공격 계속해야 되네. 아, <laughs> 다시 미치겠네. 야, 이리 와봐. 아이, 좀 방패 공격 좀 하지 말아봐. 물 한번 마셔주고. 아이씨, 아이고. 아니, 이 자식이 그만 하라니까. 아, 하라니까. 아, 양각으로 공격하냐 그냥? 아, 그만하세요 제발. <laughs> 상자 있죠? 이 상자에서 아마 방패 줬던 것 같은데 역시 얻었죠? 어머나? 오케이. 감옥 열쇠. 어차피 올 거니까 죽고 가도 되지 않나? 아, 죽어.
죽이고. 화염병. 기억이 가물가물. 여기도 뭐 몬스터들 나오죠? 안녕 친구? 홉, 홉, 오 깜짝이야. 이것들 뭐야?
스즈위즈먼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깜짝이야. <laughs> 갑자기 투투툭 하고 나타나.
거기 쇼컷 맞아요.
아, 여기 쇼컷 맞나요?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쇼컷 도착. 여기를 나오면은, 우와, 큰일 날 뻔했네. 뭐 하는 거야? 아! 깜짝 놀랬잖니. 속, 어씨. 안 죽네. 두 방에 죽을 줄 알았더니. 아, 올라가서 제사장 한번 찍고 오죠. 미안해, 미안해, 걔들아. 오케이. 방금 주춤거렸던 것 같은데 어디 기량 뭐 이런 것보다는 지구력 좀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쇠 사용하고
Ah. You're no jailer, are you?
방제.
I am Grey Rat of the Undead Settlement. And I give this ring to old Loretta at the base of the high.
로레타라는 늙은 여자한테 갖다 줘라.
Do your part.
감소율이 일시적으로 오른다. 제가 끼도록 하고요.
Thank you very much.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어우 정말. 아! 미안해. <laughs> 아이씨, 개같네. <laughs> 아, 뒤져. 아이고. 한 마리 죽이는 것도 이렇게 힘들어서야 이거. 그만해, 그만해. 내가 미안해. 실례합니다. 아, 제가 왔어요. 돌아가라. 그런 거. 정교. 실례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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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씨! 오우씨, 데미지 개센 것 봐. 어. 자, 스태미나 회복. 아이고. 아, 잡았다. 딸피. 오케이, 잡았노.
우와, 아, 씨, 이것만 먹고 죽을라 그랬는데 안 먹어졌어. 아, 좀. 아, 좀. 뭔데? 아, 미쳤나? 아, 뭐야, 여기까지 쫓았어. 아니, 아니, 아니. 아, 어. 그만해, 그만해, 제발. 와, 죽을 뻔했다. 루첼은 무기였네요. 이쪽 보스는 생각보다 쉽습니다. 옆구리만 공격, 엉덩인가 옆구리만 공격해주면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뿅. 볼드 나타났고. 어우, 야.
치즈위즈먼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이 친구는, 아, 패턴이 뭐였더라? 어이, 잠깐만.
이걸 맞아? 여기, 맞아, 이쪽에서 계속 때리면 됐던 것 같은데 엉덩이 계속 때려주고 스태미나 회복해주면서. 아이고, 이걸 맞네. 엉덩이, 엉덩이. 이 페이지야 벌써? 아니! <laughs> 이걸 이렇게 불렀다고? 아야! 어휴, 위험해라. 어휴. 아니! 안 맞았는데?
네. 궁뎅이만 때립시다. 죽음. <laughs> 좋았어요. 자, 소울 한번 먹어주고. 자, 옆구리 공격했으면 됐던 것 같은데. 아이고! 엉덩이, 엉덩이. 끝. 올드는 생각보다 쉽습니다. 아까 그 신여장한테 받았던 깃발을 들어 올려서 이제 택시? 택시라고 해야 되나? 버스라고도 해야 되나? 하여튼 대중교통 이용하면 됩니다. 아, 여기 다크소울 전용 대중교통입니다. 흔한 대중교통이죠. 도대체 팔은 왜 시뻘건 거지? 저쪽 꼬챙이 들고 있는 애가 비수 같은 건가 보네. 이렇게 딱 오면 여기가 바로 불사자의 거리.